이런 일이 있은 후에 사울이 죽고 요나단이 죽고 다윗이 활의 노래로 그들을 다 애도한 후에요. 그러니까 다윗이 초기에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돌이킬 수 없는 국면에 접어든 걸 아는 거죠. 오히려 사울에게 쫓길 때는 시국이 얌전한 때였어요. 지금 이제 사울이 죽고 난 후에 이 후폭풍이 더 거센 거죠. 다윗은 지금 블레셋 시글락에 있고 자기의 추종자들, 자기의 부하들은 600여 명인데 부하들만 600여 명이고 그 딸린 식구들도 있는 거예요. 자기가 사울이 죽었다고 해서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닌 거죠. 위급한 상황에서는요, 이 리더하고 상의할 사람은 없어요. 그러니까 하나님께 상의를 하는 거죠. 근데 이럴 때 평상시 내가 겉과 속이 좀 같아야 돼요. 또 하나는 감정을 잘 다스려야 돼요. 위급한 때가 되면요, 말이 먼저 앞서요. 그러니까 평상시 내가 생각하는 것, 내가 말하는 것, 이런 것들이 위급한 상황에서는 다 드러나요. 다윗도 위급하니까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 믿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지금도 누구랑 상의할 게 아니죠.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갈 바를 모를 때 믿음이 중요해요.